쭉 당겨가지고 내가 오른쪽과 왼쪽과 비교를 해보는 거. 어디가 안 따라오나. 여기가 무겁다 그러면 이렇게 들어간 거잖아요. 그래서 얘를 당겨오면 돼요. 내 교정은 좀 앞으로 나오고. 이제 이렇게 힘을 처음 받는 사람은 이제 내가 반대쪽 발에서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, 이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제 힘을 못 빼주고 긴장을 해서 이렇게 몸이 돌아버리면 이게 락이 안 걸려요. 그런 분들 때문에 좀 앞으로 나오게 하고 제가 다리로 발로 이렇게 딱 막아주시면 돼요. 그러면 절대 안 돌아가죠. 그냥 앞에서 하는 게 원칙인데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막아주시고 여기서 잡아요. 그리고 lateral bending은 똑같이 하고, 그 다음에 익스텐션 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많이 돌려서 확 돌려버리면 교정은 잘 되지만 그 무리가 오겠죠. 그래서 약간의 그 앵글에 이 커브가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를 당길 거냐, 여기 방향이 달라지는 거예요. 밑에는 이렇게 당겨야 되고 중간 이렇게, 상부는 이렇게. 그래서 상부 좀 여기 상부다 그러면 약간 bending에 이렇게 이렇게 힘 빼세요. 이렇게. 그 상태에서 많이 돌리지 말고 그대로 이렇게 살짝만 당겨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 돌리면은 소리는 여러 개가 터질 수 있고 시끄럽게 날 수가 있지만 내가 원하는 그러한 레벨을 하나만 adjustment 하기 위해서는 하나만 이렇게. 이해하셨죠? 네.